다음은 우리 한기총 증경대표장이신 엄기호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권면해 주시겠습니다.
예, 합동개혁 서울 총회 우리 총회장님 되신 김영신 목사님, 오늘 여기에서 그는 뭐 인사말이 아니라 아주 그냥 부흥회를 하셨어요. 나는 부흥회만 하는 걸 끝난 줄 알았더니 시장님이 또 같이 닮아서 영적인 흐름이 그렇게 돼 있는가 봐요. 그래서 누가 누군지는 모르겠어요. 바깥에서 들으면 이럴 정도로 되는 걸 볼 때 우리 이 총회가 하나님이 크게 역사하시고 큰 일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.
아멘. 아멘.
그래서 제가 두 가지만 권면을 할게요. 첫 번째로 이 교단은 철저하게 신본주의로 살아라는 겁니다.
아멘.
자꾸 이 교단들이 많이 있지만은 조금만 지나면 인본주의가 되어서 자꾸 이 사회 빛과 소금의 직분을 다해야 되는데 어두움의 세상을 좋아하는 이런 경우가 너무나 많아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말씀 중심, 또 성령 충만, 믿음으로 충만, 기도로 충만, 찬양으로 충만, 이래서 철저하게 신본주의로 가는 우리 교단이 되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로는 뭐냐, 초대교회 같이 베풀고 나누어 줘야 되는데 베풀고 나누어 주는, 저는 오늘날까지 목회도 저도 한 50년 가까이 됐습니다만 간단해요. 제가 제일 처음에 성남의 그 83년도에 서울 여의도 순복음교회 거기에 창립을 했어요. 근데 거기 뭐냐, 시장터 위에요. 110평을 얻어가지고 아래 2층 해가지고 했는데 성도들이 오는데 꼭 뭐냐, 장볼 가방을 가지고 와요. 가지고 왔다가 그러면 간단해요. 은혜가 좀 덜 되면은 헌금할 걸 장 봐가지고 가요. 그러나 은혜가 막 되면은 장볼 것까지 헌금을 다 하나님 앞에 헌금으로 바쳐요. 그 말은 뭐냐면은 은혜가 넘치면은 물질은 넘치게 되어 있는 거예요.
아멘.
그래서 은혜가 넘치는 길은 뭐냐? 서로 각 교회들이 힘을 합쳐서 교단을 살리려고 하는 협력을 해야 될 것이고, 특별히 총회장님 교회는 더 말할 것 없이 최선을 다해서 목사님을 이렇게 모셔서 잘해나가면은, 왜 그러냐, 이 교단의 가문이고 한국 교회의 그 정말 하나의 획을 긋는 좋은 이런 때가 없어요. 그리고 그 개교회에서는 더 말할 것도 없고, 그런 힘을 합쳐서 이제는 이 사회 속에 하나 더 있는 총회가 아니라 정말 본을 보이고 덕을 끼치고 이 사회 속에서 큰 일을 이루어 나가는 교단이 되기를 바람하지 않으면서 권면을 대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